안녕하세요, 예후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저랑 철아따 콜라보 하실 분을 구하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랑 철아따 콜라보 하실 분은 두 명이 되고요. 주제는 두 명, 한 명당 두 명 한다고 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한 명 각각 다릅니다. 주제는. 뭐 한 명은 자기가 좋아하는 과일하고 한 명은 뭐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하고 이런 식으로 주제가 다릅니다. 그러므로 선착순은 두 명이고 많이 많이 신청해주세요. 그리고 철았다 신청방도 좀만 있으면 다시 올릴 텐데 많이 신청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.